네, 후보자님 오랫동안 수고가 많으십니다. 후보자님 농가부채 심각성 아시죠?
네.
이쪽도 연구를 좀 해보셨습니까? 농가부채 관련해서.
아주 오래전에 참여했습니다.
오래전에 했습니까? 지금 그 이천이십 년 기준 보니까 가구당 삼천오백만 원이 농가부채가.
네, 삼천오백만 원. 예.
예, 이게 지금 이십 년 전에 비해서 두 배로 높이 늘어났는데, 그리고 지금 농촌에 이제 농촌에 쭉 연구를 많이 했으니까 지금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농촌 인구가 어느 정도 되는지 아십니까?
육십오 세 인구, 지금 농가의 평균 연령이 육십팔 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
예, 팔 세고요. 고령화가 매우 심각하죠. 그죠?
네.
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거의 오십 퍼센트 수준이에요. 오십 퍼센트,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사십구 점 팔 퍼센트 정확하게 거의 오십 퍼센트 육박하고 있거든요. 근데 이 농사 이제 시골에 가면 이제 순 어르신들 많이 계세요. 거의 뭐 이래도 뭐 과언이 아닌데 이 농사를 지으신 어르신들께서 나이 드시면서 용돈이 필요하잖아요. 돈도 필요하고. 그러면 텃밭이라도 좀 팔아서 살아야 되는데 땅을 사서 농사 지을 사람이 없어요. 팔리지가 않아요. 그러면 이 땅을 이제 안 팔리니까 담보를 잡아가지고 대출을 받아 쓰시거든요. 지금 우리 후보자님께서는 이 농지를 담보로 빌린 대출액이 어느 정도 되는지 아십니까?
그 액수는 저, 잘 모르겠습니다.
예? 무려 팔십사조 원이 넘어요. 지금 팔십사조 원이. 어마어마한 돈이지 않습니까? 그러면 이 이제 빌린 돈을 갚지를 못해. 또 대출을 받은 걸. 어르신들이 뭐 돈 있어야 갚죠. 농가 소득이랑 뻔한 거니까. 그러면 이게 경매에 넘어, 경매에. 경매에 넘어가면 이게 이제 감정가의 십 퍼센트까지 떨어져가지고 경매가 된다는 거예요. 어? 이래서 이게 이제 거-, 농민들이 억울하게 파산하는 경우가 많고, 또 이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고령의 농민들이 재산적 피해를 엄청나게 보는 거죠. 여기에 대해서 어떤 대책이 있습니까? 우리 연구자로서.
그런데 최근에 이제 농지거래 감소 원인은 그 금리 영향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. 그래서 이 부분은 저희들이 이제 농지법상의 그 개정의 영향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니까요. 지난, 이게 심각해요. 지금 심각하다고요.
네.
그러니까 장관님 말씀하시는 우량농지, 절대농지는 반드시 보호를 해야 되죠. 근데 이 어르신들이 갖고 있는 텃밭, 이런 것들은 좀 팔아서 쓸 수 있도록, 어?
네.
조치를 취해야 된다, 이렇게 봐요, 제가. 지난 제가 정황근 장관한테도 국감 때 이런 주문을 했거든요.
예.
십일월 달까지 대책을 마련하시겠다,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
예.
지금 농림부에서 이제 십이월 말이 다 됐, 됐지 않습니까?
예.
여기에 대한 대책을 어떻게 마련하는지 그 결과를 장관이 되시면 저희 의원실에 좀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. 네. 네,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상입니다.
네, 어기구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은 경북 고령군 성주군 칠곡군 정희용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